안녕하십니까, 용왕낚시입니다. 오늘은 용왕낚시에서 출시한 텐트 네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뒤에 보시면 텐트 네 개가 지금 다 세팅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왼쪽으로부터 이쪽은 어, 텐트 사이즈가 대, 이거는 백오십, 백오십, 백팔십팔 높이가 예, 사이즈 대 기본형에 속하겠습니다. 기본형은 일단 저 앞단에 이 가림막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투명 피브이씨막은 없습니다. 피브이씨막은 업그레이드형에 속하고, 요거는 사이즈 소, 이거는 백이십, 백이십, 백칠십사 사이즈가, 그리고 이거는 업그레이드형에 속합니다. 업그레이드형은 어, 많은 낚시꾼들이 어, 일단 추우니까 앞에 이런 피브이씨막을 설치해 주십시오 하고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 피브이씨막을 설치한 텐트를 출시하게 됐습니다. 근데 피브이씨막 보시면 그냥 일반 뭐 싸구려 비닐 이런 게 아니고 시인성도 봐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되게 이 투과도가 좋은 피브이씨막, 그리고 두께도 좀 있습니다. 이런 좋은 피브이씨막을 예, 선택하였습니다. 이것도 지금 사이즈는 대 백오십, 백오십, 예, 백팔십팔. 요거는 사이즈 소. 요것도 앞에 피브이씨막이 있습니다. 혼자 낚시하시기는 정말 딱 좋습니다. 안에 들어가시면 뭐 햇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웬만하게 난로 같은 거 피지 않으셔도 안은 내부는 되게 따뜻합니다. 그리고 한번 텐트 뒷면만 보실까요? 그리고 보통 이 텐트가 방수가 되게 중요한데요. 혹시 비가 오면 이런 지퍼들 사이사이로 빗물이 들어오신다는 이런 민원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지금 비바지를 추가했습니다. 이렇게 아마 타사 텐트보다 좀 예, 구분이 가실 거예요. 그리고 비가 오면 아무리 큰 비를 하더라도 흘러내리기 때문에 일단 방수는 완벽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저희는 그냥 뭐 중국에 뭐 싸구려 텐트를 사서 하는 게 아니고 엄격히 검수를 거치고, 솔직히 이 뼈도 굵은 거 써주십시오 하고 요청을 했고, 그리고 어 저희 그 로고도 박았습니다. 용왕낚시 보이시죠? 네, 그래서 텐트 품질 쪽에 대해서는 아마 타사, 타사 텐트보다 어 좀 뼈도 굵고, 예, 좀 쓰시기 많이 편하실 겁니다. 이 보시면 텐트 뒷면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신 이 텐트 뒷면도 이거 다 개폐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예, 문을 활짝 열면 맞통풍 되는 구조입니다. 특히나 여름 같은 경우에 더우니까 일단 낮에는 이 통풍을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예, 맞통풍 구조라 되게 여름에도 쓸 수 있는 텐트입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건 사이즈 소. <clears throat> 그리고 하부는 저희 다 개폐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얼음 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하부는 반드시 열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좀 뭐 신발도 좀 지저분하고 하니까 하부 열고 낚시하시면 예, 텐트도 되게 깨끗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텐트도 장점은 예, 보시면 여기 저 그 모기장이 되게 촘촘합니다. 그냥 일반 그 곤충망이 아니고 되게 촘촘 모기장이라서 거의 뭐 작은 뭐 하루살이 이런 애들도 들어오기 좀 힘든 이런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야 특히 여름철 모기가 많잖아요. 저희 텐트 쓰시면 방충이나 이런 쪽에 대해서는 아마 우려하실 필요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텐트는 진짜 이 메인트가 중요한데요. 이렇게 제일 큰 텐트를 제가 한번 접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텐트 접는 방법을 몰라서 진짜 한두 번 접어갖고 이게 틀이 휘어갖고 버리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꼭 예, 제가 접는 방법대로 예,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주보고 이렇게 먼저 절반을 접어주십시오. 이렇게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리고 왼손은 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워주시면 됩니다. 세워주시고 이걸 안쪽에 넣습니다. 이렇게 쑥 집어넣어요. 쑥 집어넣으면 이 원이 세 개가 말리죠. 하나, 둘, 셋. 그 다음 뭐 이렇게 원을 두 손 다 놔도 되고, 이렇게 그러면 동그랗게 접어집니다. 그리고 요거는 원을 좀 살짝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저희 가방에 딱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 가방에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네. 일단 저희 그 용왕낚시 텐트 네 가지가 다 있고요. 옵션별로 선택하셔서 어, 자기 본인 수요에 맞는 텐트를 사용하시면 정말 즐거운 낚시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